고드름이라는 획처럼 우리 처마에 달려있는 고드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이게 서예도 글씨도 비유법이에요. 은유법이고.
글씨가 선생님처럼 이런 마음씨가 좋아야 잘 되는데 우리는 마음씨가 안 좋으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저 마음씨 안 좋은데. 글씨를 잘 우선은 형태를 조형적으로 많이 보고 쓸 수밖에 없는데, 그걸 안 보고 그냥 많이 쓰면 늘겠지가 아니고 간격이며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보셔야 돼요.
그날 선생님 서울 가서 올려놓은 그 중에 그 신독 그 이야 그 참 그렇게 휘둘릴 수 있어야 되는데 저렇게 붓을 뭐 몇 번 돌리고 이래야 되는데 우리는 뭐 그냥 늘 한편으로만 쓸라 그러니까.
예. 충분히 할 수 있고 이제
거기서도 저렇게 틀어야 되는데.
그래서 트레이드 마크를 잘 하죠. 잘 틀어야지.
그날 저녁에 김정욱 선생님 어떻게 좀 더 하다 갔습니까? 약속을 좀 뗐는데.
아, 가셨어요?
바로 가시죠.
예.
이 글씨는요, 그러니까 글씨를 좀 더 재밌게 쓰시려면 빨리 쓰면 안 돼요. 천천히 이 획을 보면서 요 모양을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죠. 가로, 가로, 가로. 가로가 많은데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쓰지 않고 다르게 쓸까라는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그리고 지금 이건 예서 중에서 완벽히 연미한 예서가 아니에요. 완전 이쁜 예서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파책도 하다가 말았어.
예.
그렇죠? 어진 사람인 이것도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
제일 멋진 예서가 뭡니까?
다 이걸 뭐라고 말하기에는 그런, 내가 이제 본인이 쓰면서 느끼는 자기한테 맞는 예서가 있거든요. 근데 왜냐면 이제 장천비가 100% 좋다고 하면 100% 아니 뭐야, 투박한 걸 좋아하면 투박한 걸 쓰는 거고,
우리는 이런 스타일이 맞을 것 같아.
그러면 좀 와일드한 걸 쓰시면 되는 거고, 뭐 조전비처럼 완전히 그냥 부드러운 거 있거든요.
예.
갈필도 없이 깔끔하게 그런 것들 컴퓨터용 서체처럼 쓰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또 그렇게 쓰는 거고. 근데 또 그런 자형을 가지고 획을 바꿔서 쓰신 분도 계시고 막 여러 가지가 계시죠. 유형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도 뭐 하나가 최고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나한테 맞는 것이 최고지. 추사 같은 경우도 예서만 지금 몇 개의 예서를 썼겠어요. 전서도 마찬가지고. 또 청나라의 그 서예가들 거를 보면서 얼마나 많이 탐닉을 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내 걸 찾기 위해서 그렇게 동분서주 하는 건데, 공필법을 자꾸 보셔야 돼요. 저도 한 번에 한 번 틱 보고 바로 안 쓰잖아요. 자꾸 의심스러우면 자꾸 위치가 보고, 요 간격에서 얼마큼 떨어졌고, 요 파책의 각도는 두께는 어느 정도 되고, 마지막은 길이 요거 도끼 근자는 회봉을 했냐 안 했냐 이런 걸 자꾸 보는 거죠. 한번 딱 보고 대충 이렇게 나오겠다 하는 순간 불안한 거죠, 지금.
그러니 아직도 여기 회봉 이게 잘.
근데 우선은 글씨는 되는 순간부터 시작인 거니까 지면만 역입을 해야 되는 것도 해보실 거고, 공중 역입도 해보실 거고, 마찬가지로 다 해볼 거죠 이제.
전자입니까? 그거는 금자입니까?
네, 금자예요. 아, 전자네. 운전 전자. 이렇게 점으로, 예, 하나 더 해도 되고, 이게 지금 획이 아니고 점으로 한 거죠, 이렇게.
아, 또 쇠금자 비슷하게.
또 어떤 데는 획이 위에 두 번째 획이 올라간 것도 돼요, 세금자는. 이런 식으로 특색으로 좀 보시면 되죠. 기다리면 돼요. 물이 없으면 이렇게 기다리면 돼요.
예. 그래.
이거를 급해가지고 빨리 해버리면 아깝죠.
너무 갈필이 나와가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 갈피를 예방도 할 겸 이렇게 쓰시다가.